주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은 세상을 떠나셨습니다만 백악관에서 국가장애위원회 정책분과 위원장을 맡아서 어려운 사람 돕는 일을 많이 한 강용우 박사님은 중학교 이 학년 때 축구공으로 눈을 맞아 시력을 상실한 분입니다. 그가 쓴 내 눈에는 희망만 보였다라는 책에 보면 당시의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술로도 시력을 회복할 수 없다는 의사의 진단을 들은 후 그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고칠 수 있다는 믿음을 붙잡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 순간마다 눈을 고쳐달라고 기도했고 치유 기도도 수십 차례 받았지만 아무런 변화가 없자 내 믿음이 부족해서 고쳐주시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죄책감에 시달렸고 급기야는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연히 인생 상담이라는 기독교 방송을 듣게 되어 하나님은 왜 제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는 것일까요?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진행하는 목사님이 한마디로 하나님은 이미 대답하셨습니다. 노라고요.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성경에 나오는 날 때부터 안 못 보는 사람의 이야기를 인용해 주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맹인을 놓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 사람이 이렇게 된 것이 누구의 죄입니까? 본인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십이 장 말씀, 바울 사도가 육체의 가시를 없애달라고 기도했을 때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그렇습니다. 바울 사도의 고통의 가시를 고쳐주시지 않은 것은 바울의 믿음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약함 속에서 주님의 권능을 드러내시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강용우 학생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내 고난에도 분명히 주님의 계획과 목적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날 이후 나는 단 한 번도 눈을 고쳐달라고 기도드리지 않았다. 내가 장애를 극복해야 할 이유를 찾았기 때문입니다. 이 강용우 박사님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라인홀드 니버의 기도가 생각났습니다. 주님, 제가 변화시킬 수 없는 것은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평온함을 주시고 제가 변화시킬 수 있는 것들은 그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둘의 차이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바라기는 분별력 있는 믿음의 지혜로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주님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